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간만에 강좌로 찾아뵙는 airdefence입니다. 예, 오늘은 Reaper 토막 강좌를 할 건데요. 제 신분상의 그런 상황도 그렇고 또 그러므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막 강좌를 막 길게 한 번에 뽑아서 안 하고 오 분 단위로 이렇게 짝짝 쪼개가지고 삼에서 오 분 단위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하는 토막 강좌를 계속 이렇게 해나갈 예정입니다. 아이 뭐 수능 끝나면은 바로 그냥 이제 강좌 쭉 들어가야죠. 어쨌든 오늘은 제가 너무 초보자들 위주의 강좌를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슬슬 중급 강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만든 타본에서 이 부분, 딱 이 부분이 여기서 쫙 내려갔다 쫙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 소리, 이 부분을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per에서는 이게 만들기가 조금 그렇고요. 원래는 에프엘에서 만들어야 되죠. 근데 하지만 Reaper에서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에프엘 스튜디오는 유료라서 이런 거를 쓰기가 좀 이제 양심에 걸리고 그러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그 효과를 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단 이거를 렌더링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프로젝트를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렌더링이 된 그거를 넣어줍니다. 렌더링이 된 파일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뜨겠죠? 이번에 그 영어 영역으로 만든 이 망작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효과를 넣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여기 에프엑스 눌러, 누릅시다. 자, 모든 효과는 다 여기에 있습니다. 효과 다른 데서 찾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주로 여기 있는 효과를 자주 쓰시기 바랍니다. 여기 부분은 엄청 많죠. 그러면 필터에다가 필터라고 검색해 줍시다. 필터에 필터라고 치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쭉 찾아보면은 제이에스 Resonant Low Pass Filter라고 나오거든요. 이거를 사용합니다. Resonant Low Pass Filter. 그러면 이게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됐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딱 여기 활성화 시켜야 되니까 이게 또, 또 올려버리면은 또 이게 또 소리가, 소리가 또 막 꽉 막힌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정을 해봐야 되죠. 이제 여기서만 이제 딱, 딱 내려가게 하려면은 여기 이 wet을 갖다가 또 여기 시간별로도 조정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닫아줍시다. 조정하는 방법, 여기 trim에 들어가요. Trim. 그 꺽 하는 trim이 아니고 이 trim. 여기 trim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이제 효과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제이에스 Resonant Low Pass Filter의 이 모든 것이 나오죠. 이제 모든 건 다 집어치고 어차피 이거 frequency랑 wet랑 쓰면, wet만 쓰면 됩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하죠. 자, wet 딱 이렇게 wet 활성 범위가 나왔습니다. 지금 wet는 만땅이죠. 만땅입니다. 만땅이에요. 자, 그럼 여기부터 이제 효과를 입혀야 되니까 자, 여기에 일단은 마커를 하나 찍겠습니다. 역시 베가스처럼 마커도 M으로 하나 찍습니다. 이게 기억하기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여기다가 shift를 누릅니다. shift를 누르면 이게 생겨요. 그 다음에 이거를 쭉 올려줍니다. 올리는 게 되게 좀 감도가 살짝 좀 그러니까 마우스를 쭉 내려줘요. 여기다 또 shift로 점을, shift 누르고 클릭하면서 점을 찍고 쭉 내려줍니다. 점이 잘못 이동됐을 땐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shift를 여기서 누르고 이동하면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어요. 어차피 비피엠 맞춰서 이동하니까 이동하는 거는 다 그냥 Reaper랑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또 shift로 쭉 올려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wet, 이게 영 퍼센트면 이게 활성화가 안 되는 거고 백 퍼센트면 이게 완전히 활성화가 되는 거니까 여기 점 하나 찍어주고 여기 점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 점을 갖다가 쭉 내려서 여기 밑으로 이동시켜줍니다. 그러면 얘가 빵이 됐죠? 자, 여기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빵이어야죠. 빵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 특정 구간만 해야 되니까 여기 shift 하나 찍어주고 shift 하나 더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쭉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있는 거는 그냥 여기 마지막에 딱 점 하나 찍어줘서 마지막까지 효과가 남아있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이후로부터는 효과 백 퍼센트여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 어차피 여기서는 활성화만 되고 끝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럼 한번 시, 실행해 볼까요?
다시
뭔가 좀 이상하죠? 이거를 지금 안 켜서 그래요. 이거를 킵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색깔이 진해졌죠? 이거를 누르면 이제 그게 그 이제 막 그 이거 움직이고 하는 게 이게 조종이 안 되고 됩니다. 자, 그럼 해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잘 됐습니다. 살짝 올려줘서 이제 효과가 너무 깊이 들어가는 거를 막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딱 딱딱딱딱 끊어지는 거, 그거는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정말 알아서 잘 돼요. 이거, 이거 다 아실 거라 믿고. 자, 이게 바로 그 게이트라고 하거든요. 게이트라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끊어, 끊어치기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팔 비트 끊어치기, 이제 이거 십육 비트로 맞췄을 때 두 칸이 팔 비트니까 팔 비트씩 끊고 이거를 죄다 선택을 해가지고 그냥 한 비피엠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다음에 십육 비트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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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shift로 얘를 절반 눈, 눈, 눈대중으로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멋있는 필터가 완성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강좌를 잘 참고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앞으로는 토막 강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